2025년 영업잠정실적 변동 주요 원인 설명 수준 감상 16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고려아연입니다. 손익구조 변동 주요 원인 모범적 설명을 했다고 제가 제목을 좀 뽑아봤고요. 매출액이 연결로 16조 5,812억 원으로 37.6% 높게 증가했습니다. 영업비용은 약간 낮게 35.5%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1조 2,323억 원으로 70.3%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 7.4%로 1.4% 상승했습니다. 회사는 주요 원인으로서 1번 매출액, 귀금속 가격 및 판매량 증가, 전략광물 가격 및 판매량 증가, 신규 종속회사 편입, 영업이익은 귀금속 가격 및 판매량 증가, 이 똑같죠. 그 영향을 미쳤다 이런 얘기네요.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이 증가했는데 2024년 말 당시 환율 급등에 따른 외화 환실 손실 기조효과 등 요렇게 좀 표시해서 영업의 손실이 좀 줄긴 줄었네요. 이렇게 좀 설명을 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은 고려아연외 중소기업에서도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별로 변동 원인을 설명한 기업들을 찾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모든 기업의 설명은 결과를 가지고 원인으로 설명하는가 하면 인과관계를 뒤바뀌어 설명하기도 하는 것을 느낍니다. 핵심은 매출액 증감과 영업이익 증감 원인일 것입니다. 세전이익은 주로 금융자산 부채의 평가 등 재무적 손익 분야이고 당기순이익은 법인세 차감 후 이익이죠. 영업잠정실적 공시란 제도를 저는 생략하고 사업보고서를 단기에 공시할 수 있는 방안은 원가회계를 버리고 Throughput 회계를 채택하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즉, 이 throughput이란 신기술로 바꾸면 됩니다. 잠정실적 공시 개념은 외부 회계법인 감사전 기업의 자체결산 재무제표로 보고하는 것으로 변경하면은 미래사회가 열릴 것이라고 거창하게 제가 좀 표현했는데, 빨리 공시할 수 있을 거 아니냐. 투자자들을 위해서라도. 지금 2025년 말 그 결산 실적이 3월 중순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게 거의 분기를 기다린다는 게 이게 이 현대 초스피드 사회에서 있을 수 있는 얘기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전산화된 세상에서 어저께가 이 12월 말이 되면은 적어도 뭐 조금 조정을 한다 그래도 익년도 1월 한 10일이면은 공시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그 감사 전이죠. 그거를 잠정 실적이라고 그렇게 대체를 했으면 좋겠어요. 공식 공시는 그 외부 회계법인 감사 후 하는 것으로 제도가 좀 바뀌면 어떻겠느냐. 뭐 그런 힐도 없지만 희망사항이기도 합니다. 대우건설 매출액이 8조 546억 원으로 23.3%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12.2% 낮게 감소해서 영업적자 8,154억 원이나 크게 적자가 났습니다. 302.3%가 하락했습니다. 영업이익이 국내 미분양 및 해외사업 손실 발생. 이것도 뭐 간략하지만은 뭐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고요. 신세계 매출액 6조 9,295억 원으로 5.5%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5.8% 높게 증가해서 금액상 영업이익은 0.6% 증가했지만 영업이익률은 떨어졌죠. 0.3%. 면세 인천공항 사업권 일부 반납에 따른 일회성 비용 발생으로 이익이 감소했다. 영업이익까지는 올라갔는데 영업의 손실 쪽이 좀 늘어나가지고 그 당기순이익이 줄었다는 뜻이 되겠네요. 마니커 생계 닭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3,689억 원, 10.8% 증가했는데 영업비용 7.3% 낮게 증가해서 전년도에 90억 적자였는데 20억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전년 대비 생계 시세 상승 및 판매량 증대에 따라 매출액 증가, 영업 및 생산비용 효율화에 따른 고정비 및 원가 절감으로 수익성이 개선되어 영업이익 흑자 전환됨.
이것도 좀 괜찮은 것 같죠? 오뚜기 매출액이 3조 6,745억 원으로 3.8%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더 높게 증가했습니다. 5.4%, 영업이익 20.2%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 감소 원인으로는 원가율 상승 및 판매비 증가에 따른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당기순이익 감소는 영업이익 감소 및 투자부동산 손상이 반영이 됐다. 요 영업의 손익에 654억 원, 이렇게 해서 그 당기순이익이 줄어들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매출액이 26조 6,078억 원, 무려 136.7%가 증가했습니다. 영업비용은 더 높게 근데 증가했네요. 그래도 금액상으로는 3조 원대로서 영업이익이 75.2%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 및 수익성 향상, 이것도 그냥 결과만 얘기하는 것 같죠. 해양사업 부분 한화오션 등 연결 편입 효과다. 세아베스틸 매출액이 2조 원대로서 1.2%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1.1% 약 0.1% 낮게 감소해서 영업이익 6.6% 감소했습니다. 철강업황 부진 및 저가 수입재 유입이 돼서 원부재료 가격 약세 영향 등으로 매출 및 이익이 감소했다. 세아 창원 특수강 매출이 1조 5,219억 원으로 1.7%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1%를 낮췄습니다. 영업이익 521억 원으로 358.1%가 증가했습니다. 철강업황 부진에도 불구하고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 비중 확대 등으로 매출 및 이익 증가. 특수강이니까 좀 고부가가치 제품을 많이 팔았다, 그런 얘기네요. OCI 매출이 2조 94억 원으로 9.3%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4.6%밖에 감소를 못 시켰습니다. 영업이익이 4억 4천만 원으로 99.6% 거의 100%가 내려갔는데 이 정도면은 그냥 손익분기점 수준으로 내려간 거죠. 글로벌 시황 악화에 따른 수익성 감소, 기업 인수 및 합병에 따른 일회성 비용이 발생했다. 한국종합기술 매출액이 4,129억 원으로 3.5% 증가했습니다. 영업비용은 낮게 증가를 시켰네요. 2.2%, 영업이익 60억 4천만 원으로 569.4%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단기 수주량 증가에 따른 매출 확대 및 고정비 감소에 따른 이익 증가, 영업비용에 뭐 고정비가 좀 뭐 있는 모양인데 뭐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한국종합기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조직에 있을 때 뭔가 그 롤을 그쪽에다가 그 노미네이트 식으로 해가지고 기술자가 했는데 그 사업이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그 로가 계속 그 제대로 작동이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를 추적을 해보면은 요즘에 이 한국종합기술이 먹고 사는 게 지자체 전국적으로 그 쓰레기 소각장 정도 수준, 그거 가지고 어떻게 지금 주도적으로 그 이 카르텔 같은 식으로 맺어가지고 영업을 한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전국을 쓰레기 소각해서 그 환경오염을 시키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이 기업은 지자체마다 다 이권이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세방전지 매출이 2조 1,420억 원으로 4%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이 5.8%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은 14.4% 감소했습니다. 연결 종속회사 원가율 상승에 따른 손익구조 변동. 이것도 너무 추상적이죠. 네. 한농화성 매출이 2,145억 원으로 13.3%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12.6% 낮게 감소했다는 얘기는 상대적으로 증가했다는 뜻이죠. 영업이익 41.2% 감소했습니다. 영업시황 악화에 따른 매출 및 영업이익 감소. 뭐 매출 감소, 그냥 경제 환경이 안 좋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식으로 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좀 더 구체적인 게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말이죠. 희망사항이 고려제강 매출액이 1조 8천억 원대로서 4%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3.2% 낮게 증가시켰습니다. 영업이익 412억 원으로 57.8% 증가했습니다. 국내 및 해외 법인의 판매 단가 인상 등 매출 증가로 인한 영업이익 증가, 유형자산 손상차손 인식에 따른 순이익은 감소했다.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을 올릴 수 있다. 이 고려제강이 일반 이 철강이 아니고 와이어로프 쪽으로 제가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회사 다닐 때도 그 고려제강 제품을 구매한 적이 있는 거로 기억이 되네요.
풍산 특수금속 매출이 1776억 원으로 9.4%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6.2%밖에 감소를 안 해서 영업손실 19억 5,500만 원 영업손실이 났습니다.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가 감소했다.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했네요. 삼성제약 매출액이 460억으로 4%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8.5% 더 높게 증가했습니다. 영업손실 180억 원으로 2년 연속 적자가 21.8% 더 증가했습니다. 근데 법인세 비용 차감전 계속사업이익 당기순이익은 흑자 전환했다. 요거만 강조를 하고 있네요. 왜 영업 손실이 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면은 좋겠는데, 그 흑자 전환은 보유지분증권 평가이익 발생 등으로 영업의 손익이 개선됐다. 그러니까 본업은 얘기 안 하고 평가손익으로 당기순이익 났다 알려주는 게 뭐가 그렇게 자랑스러운 건지 모르겠네요. 후성 무기화학 제품들인 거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매출액이 4,715억 원으로 7.7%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0.5%밖에 증가 안 했습니다. 전년도 95억 적자에서 221억 5,600만 원 흑자 전환 이익이 331.4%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당기 순이익으로는 148억 원 적자입니다. 냉매류 쿼터 감축에 따른 국내 유통가격 상승 및 화공기기 북미향 수주 확대 등에 따른 연결 매출 및 이익은 증가했다. 왜? 이렇게 해가지고 영업의 손실이 있고 전년도에도 이런 영업의 손실 이런 것들이 꽤 높네요. 한국석유공업 매출이 6,969억 원으로 4% 감소했는데 영업비용 3.2%밖에 감소를 못 시켜서 영업이익 119억 원으로 36.7% 감소했습니다. 석유화학 시황 악화 및 원가 상승에 따른 매출액 및 영업이익 감소, 법인세 비용 증가로 인해 당기순이익이 감소. 이원 LPG죠, LNG가 아니고 매출액이 10조 3,925억 원 7.1% 감소했고 영업비용 8.2% 더 낮게 감소를 시켜서 영업이익은 3,239억 원으로 45%가 증가했습니다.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매출액은 석화용 LPG 판매량 감소 등으로 전년 대비 감소, 영업이익 및 법인세 차감전 계속사업 이익은 매출원가 감소에 따른 LPG 부분 손익 개선 및 종속회사인 평택에너지 엔파워의 연결 편입, 2024년 09월에 따른 온기 반영 효과 등으로 전년 대비 증가. 2024년 손익의 경우 평택에너지 엔파워 실적은 편입 직후 4개월분 9월에서 12월만 반영이 됐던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매출은 줄었네요. 대형 포장 매출액이 2,837억 원으로 1% 감소했고 영업비용도 비례해서 줄었습니다. 그러나 영업이익 금액상 4.5% 감소했습니다. 판매 수량은 증가하였으나 판매 단가 하락에 따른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아주 구체적이죠. DY오토 매출액이 5천억 원대로서 8.8% 증가했고 영업비용 8.6% 낮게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 64억 4,800만 원으로 32.3% 증가했습니다. 주요 고객사 생산량 증대에 따른 매출 및 영업이익 증가, 환율 변동에 따른 비영업적 요인으로 단기순이익은 감소했다. 대호 AL, 알루미늄 압연 압출 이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매출액이 2,156억 원으로 28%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더 높게 증가했네요. 30.4%. 그래서 영업이익은 39.1%가 감소했습니다. 2차전지 배터리 케이스용 소재 등 고부가재의 수주 물량의 증가로 매출액은 증가했는데 LME 시세 및 환율의 급격한 변동으로 영업이익 및 당기순이익이 감소, 직전 사업연도는 별도 재무제표 기준이며 요거는 당해 사업연도는 종속기업이 연결 편입됨에 따라 연결 대상에 대한 평가손실 반영으로 당기이익 및 변동규모가 확대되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냥 개별로 계속 해주시면 좋은데, CJ제일제당 매출이 27조 3,425억 원으로 6.9% 감소했습니다. 영업비용 6.1% 낮게 감소해서 영업이익은 1조 2,336억 원으로 20.6% 감소했습니다. 바이오 업황 부진에 따른 영업이익이 감소했다. 유무형자산 평가 등에 따른 영업의 손실이 발생됐다. CJ제일제당 하면 저는 뭐 항상 설탕, 그 다음에 밀가루, 뭐 그 다음에 요즘에 비비고 이런 건데 그 의약사업 부분도 있는 모양이네요. 거기가 업황부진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결이니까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매출이 4,114억 원으로 23.9% 증가했는데 영업비용 29% 더 높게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 13억 7,700만 원으로 90.3%가 감소했습니다. 1번 주식회사 이수 엑시캠의 정밀화학을 포함한 사업부문 인적 분할로 당사 흡수합병 실적 반영 차이. 분할 합병기일은 2024년 4월 1일, 2024년 대비 2025년 1분기 합병에 따른 매출액 증가, 당사 전방산업 ABS 라텍스 등의 일시적인 부진과 신규 사업 추진, LI2S에 따른 비용 증가 등으로 영업이익 및 순이익은 감소했다. IS동서 매출액 1조 2343억 원으로 18.5% 감소했고 영업비용 13.1% 낮게 감소해서 영업이익 657억 원으로 61.2%가 감소했습니다. 현장 감소와 영업비용 증가로 인한 영업이익 감소, 건설 현장인 거죠. 팜젠 사이언스 매출액이 1730억 원으로 1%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4%가 증가해버려서 영업이익이 43.8% 감소했습니다. 주요 관계회사 지분법 평가 및 손상차손에 따른 적자 전환. 이것은 영업의 쪽에서 나오는 얘기거든요. 요 영업이익이 왜 줄었냐를 좀 얘기해 주면은 얼마나 감사할까요? 깨끗한 나라 매출액이 5,082억 원으로 5.4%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1.3%밖에 감소를 못 시켰습니다. 전년도에 적자로 돌아섰는데 적자 폭이 226억 2,900만 원으로 무려 2,408.2%가 영업 손실이 증가해버렸습니다. 회사는 백판지 시황 악화에 따른 생산량 감소로 인한 영업이익이 적자가 됐다. 이렇게 표현하네요. 대림바스, 옛날에 대림요업이라고 했던 데 같아요. 요업. 매출액이 3,005억 원으로 6.9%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3.8% 낮게 증가해서 영업이익 194억 원으로 92.4%가 증가했습니다. 매출액 증가 및 원가 개선으로 인한 손익 개선, 이것도 결론 가지고 결론을 얘기하는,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얘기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오죠.
SPC 삼립 매출이 3조 3,700억 원으로 1.7% 감소했는데 영업비용은 거의 그대로입니다. 영업이익 59.2% 감소했습니다. 매출 감소에 따른 수익성 감소, 생산구조 변화, 근무 형태 변경에 따른 고정비 상승으로 수익성 감소, 직전 사업연도 법인세 비용 차감전 계속사업이익, 당기순이익에는 공정거래위원회 과징금 환수액 290억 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근무 형태 변경이라는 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지금 그 21세기를 바라보는 이 시기에 아마 2교대 했던 공장이 있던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로가 누적이 되고 그러면은 사망사고도 자꾸 많이 나고 그랬었죠. SPC 삼리가 적어도 3교대 이렇게 해야 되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냐. 좀 더 좀 그 안전을 위해서는 4조 3교대 24시간 돌린다면은 그 정도 수준은 돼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도 이익을 낼 수 있는 회사가 돼야 되겠죠. 아센디오 매출액이 야, 이거 58억 8,900만 원, 56.3% 감소했고 영업비용은 42% 낮게 감소해서 2년 적자 연속입니다. 40억 원대 4.8% 영업이익 손실이 증가했습니다. 콘텐츠 제작 감소로 인한 매출액 감소 및 평가자산 평가손실 증가로 인한 당기순손실 증가. 아마 그 어떤 그 이 작품 뭐 이런 데 하는데 같네요. 동영상 뭐 이런 데라든가 뭐 광고라든가 이런 데 아닌가 생각됩니다. 솔루엠 매출액이 1조 7천억 원으로서 6.6% 증가했고 영업비용은 8.4% 높게 증가해서 영업이익 32.8% 감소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대비 증가했으나 미래 매출원 확대를 위한 글로벌 판매량 강화에 따른 판관비 증가로 영업이익은 감소했다. 투자 주식 손상차손 등 비현금성 일회성 비용 발생으로 세전이익 및 당기순이익은 감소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한화, 우리나라 이거 여기 화약 없으면 안 되죠. 우리나라 매출액 74조 7,473억 원으로 34.3% 증가했는데 영업비용은 32.6% 낮게 증가해서 영업이익 75% 증가했습니다. 제조업 매출 증가 및 수익성 향상, 연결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약간 좀 한화가 조금 성의가 좀 부족한 것 같네요. 자, 이것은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현 공시제도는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30%, 대규모 법인은 15% 이상 변경이 발생했을 때 그 주요 원인을 공시해야 한다. 그러나 분석 경험상 연결은 직접적인 원인이 희석되어 버린다. 회계는 인과관계를 확실히 분석할 수 있는 분야이고 과학적 사고방식이 적용되어야 될 대상이다. 개별 분석을 해야 직접적인 원인에 접근이 용이하며 그것을 발표하게 해야 한다. 연결은 숨기고 싶은 것은 숨길 수 있다. 기업의 경영성과가 확대된 것이 한국 경제의 대표적인 성과라면은 더더욱 개별 분석이 바람직한 방법이다. 현재 연결과 개별 모두를 공시하는 회사가 없지는 않지만 대부분 연결로 공시를 한다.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인과관계로 설명하지 않고 상관관계로 설명하고 공시하는 기업은 회계를 아마도 인문사회과학으로 생각하는 모양이다. 상관관계는 인과관계로 연결하는 고리가 성립할 수 없다. 원가회계 방침이 기업을 혼란에 빠뜨린다. 이것은 화면을 정지해서 눈으로 읽지 마시고 소리내어 읽어보시면은 제가 뭐 좀 이해가 되신다면은 제가 글을 잘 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